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시작은 대검으로 했다. 첫 번째 증강이었다. 철갑을 고르면 초가스를 준다는데 초가스를 키울까 했다. 돌연변이는 식탐이었다. 그런데 이미 상대가 초가스를 하려고 하니 그냥 재료 꾸러미를 골랐다. 초반부터 아이템 겁나 많지 않을 수 없었다. 4렙을 찍고 난동꾼의 경호대를 맞췄다. 덤불조끼를 만들었다. 이 녀석 때문에 초가스를 할까 하다가 포기했다. 연장전까지 들어갔다. 그래도 내가 이기겠지 했는데 초가스의 먹이만 될 뿐이었다. 갱플이 나왔다. 용병은 못 참지였다. 숲의 장신구라서 루시안이 3마리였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하며 지는 건 너무 아파였다. 상대들을 염탐하는데 꼴등은 용병 시너지가 나오며 이미 3용병이었다. 나의 라이벌이지 않을 수 없었다. 나도 4렙이지만 3마리만 넣어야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장갑을 먹었다.
길을 밝혀줘.
이 녀석 지독한 애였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였다. 상대는 겁나 약한 요들이었다. 너무 좋은 상대를 일찍 만났다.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것은 살짝 아쉽지 않을 수 없었다. 일라오이 페어였다. 그런데 이걸 가져가지를 못한 애였다. 아우, 지독 그 자체였다. 그런데 저 꼴등 용병 녀석을 만나지를 않고 있었다. 언제 만날지 누가 이길지 참으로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지더라도 크립에서조차 연패를 이어가는 건 참아야 했다. 그런데 나의 라이벌은 진짜 연패 용병 그 자체였다. 난 아직 한참 멀었구나 이지 않을 수 없었다.
다음번에
미포를 위해 저격수를 모아보는데 아직도 이 녀석은 3마리였다. 미친놈인가 였다. 피관리 안하냐고 였다. 이러면 나도 3마리로 가야 하잖아 였다. 용병을 만났는데 여기는 다른 용병이었다. 덜 지독한 용병이지 않을 수 없었다. 6렙을 찍었다. 아직도 3마리? 끝까지 가보자 였다. 무대를 미리 만들었다. 퀸을 앞에다 두어 최대한 저 녀석을 이기지 않아 보기로 했다. 이번에는 만날 것 같았는데 역시나였다. 저 상자를 보니 나의 라이벌이었다. 자존심 강한 두 천재의 대결이 이제 막 시작하지 않을 수 없었다. 미포의 스킬이 다행히도 갱플에게 걸쳐서 들어가 내가 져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 판 1등 못해도 기분 좋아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내가 찐 용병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이지 않을 수 없었다. 확실히 뭐라 하는데 굉장히 난감해하는 것이 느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특성의 고서를 골라 용병을 노려보기로 했다. 이제 지독한 라이벌과의 승부는 지나갔으니까 좀 더 강하게 가져가지 않을 수 없었다. 특성의 고서에선 용병이 나왔다. 미포만 찾아서 오용병을 맞춰보기로 했다.
미포가 나왔다. 아주 좋지 않을 수 없었다. 인피 복원 예약하지 않을 수 없었다. 나의 라이벌 녀석도 보상을 받고 나서 조금이나마 강해진 모습이었다. 상대는 숲의 장신구로 세나가 3마리가 돼버렸다. 바로 이길 순 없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한 마리도 못 잡는 건 아닌데였다. 지팡이를 먹었다. 레오나 이성을 만들었다. 인피 복원 완성이었다. 한 번 더 져도 무방했다. 인피 복원이기 때문에 지더라도 몇 명 보내고 질 수 있을 것 같았다. 쌍뽑기 때문에 미포가 죽어버리고 말았다. 이건 아닌데였다. 진이 좀 최선을 다해보지만 굉장히 간지러운 수준이지 않을 수 없었다. 여기서조차 한 마리도 잡지 못해 다음번에 좀 급발진해야 할 것 같았다. 미포 페어였다. 7렙을 찍었다. 미포는 나와주지 않았지만 모르가나 이성을 만들었다. 한 번 더 질 수 있는 기회는 남아있었다. 물론 여기서 이겨도 좋았다. 다만 미포 이성이 붙어주지 않아 이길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상대가 그리 강해 보이진 않았다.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미포의 마지막 스킬을 상대 뒷라인에게 퍼부었다면 어땠을까 했지만 식탐으로 강해진 말자를 이길 수가 없었다. 브라움이 나와 경호대를 맞췄다. 삼용병으로 보상을 받아야 했다. 이게 탐켄치가 나와주네였다. 일라오이 이성을 만들었다. 모르가나에다가 세라핀을 넣어 사교계도 넣었다. 구인수를 만들었다. 상대 별로 강해 보이지 않았다. 나갔나 생각이 들 정도였다. 빠르게 아이템을 다 소진하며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다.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탐켄치가 나왔으니 에라 모르겠다 보상을 받고 오용병을 유지하기로 했다. 미포 이성을 만들었다. 갱플 이성을 만들었다. 니코는 못 참지었다. 그런데 탱템이 겁나 많이 나왔다. 굉장히 든든하지 않을 수 없었다. 도장은 일라오이에게 줬다. 진 이성까지 붙어준다면 아주 좋겠지만 일단 단단함으로 승부하지 않을 수 없었다. 캐틀이 궁을 써도 간지럽지 않을 수 없었다. 바로 8렙을 달렸다.
재밌어지겠는데?
브라움 이성을 만들었다. 한 자리는 다시 사교계를 넣었다. 이 상대는 라이벌도 아닌 또 다른 용병이었다. 역시나 연패를 쭉 이어나간 용병과의 차이는 어마무시하지 않을 수 없었다. 굉장히 귀엽지 않을 수 없었다.
징크스를 먹었다. 제리가 나와 넣어줬다. 진 이성을 찍는 게 아닌 징크스로 딜러를 바꿔줬다. 시즌6 때처럼 바이를 써줘야 하는 것이 아닌 안 써야 징크스의 시너지가 발동되기 때문에 그냥 안 쓰기만 하면 됐다. 굉장히 편하지 않을 수 없었다. 물론 지금 탱이 브라움이 아니라 바이가 잘 나와줬다면 살짝 난감했을 것 같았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연미복은 안하고 3의 깃드님은 삼성이 많아야 하는, 즉 reroll deck을 할 때 힘을 발휘할 것 같았다. 황금빛 선물로 가는 것이 좋았다. 니코는 못 참지였다. 갈리오가 나왔다. 브라움 레오나 이성을 빼고 갈리오를 넣는다. CC기는 제일 좋지만 현재는 저 이성 둘이 더 잘 버텨줄 것 같았다. 상대는 트린다미어 삼성이었다. 조합은 돌연변인데 삼성은 트린이 떴더라. 인생이 원래 그런 거지 이지 않을 수 없었다. 돌연변이 트린이었다면 또 말이 달라지겠지만이었다. 이길 수 있으려나 였지만 다행히 거학이 있는 징크스라 잡아낼 수 있었다. 돈 수급은 아주 좋았다. 제이스가 나왔다. 그런데 상대들을 보아하니 갈리오가 들어가도 무방할 것 같았다. 덤불조끼 용발에다가 얼심까지 하나 만들었다. 9렙을 달렸다. 아까 나온 제이스를 넣고 남은 템을 모두 줬다. 여기는 뭐 그냥 이기겠지였다. 예상과 다르게 워윅이 겁나 잘 긁어대지 않을 수 없었다. 죽지만 않길 간절히 바랐다. 정말 다행이었다. 오코 이성장만 되면 더 이상 적수는 없을 것이었다. 한 번만 더 삐끗하면 게임 오버였다. 용병은 이제 깨기로 했다. 제이스 이성을 만들었다. 저격수를 맞추고 다시 쌍발총을 맞췄다. 인피 복원을 제리에게 줄까 하다가 그냥 카이사에게 주기로 했다. 저번에 인피 복원 제리 했었는데 갸우뚱하게 되는 딜링이 생각났기 때문이었다. 1등을 아주 가뿐하게 이길 수 있었다. 계속해서 돈 수급은 아주 좋았다.
갈 시간이다.
탐켄치 이성을 만들었다. 이러면 카이사를 팔고 VIP 제리 이성을 만들었다. 전기 충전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인피 복원 꽤 좋을 것 같았다. 나의 라이벌이구나 였다. 초반에 진짜 지독한 녀석이었는데 언제 이렇게 귀여워진 거야 였다. 피를 보니까 마지막인 것 같은데 내 손으로 보낼 수 있어서 오히려 마음이 편하지 않을 수 없었다. 초반 숨막히는 용병 싸움을 보여준 상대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갈리오를 먹어서 이성을 만들었다.
빠져나온 정손을 제리에게 줬으면 딱인데 어쩔 수 없지였다. 아까 그 돌연변이 구나였다. 카직스가 노템인 게 나에겐 정말 다행이었다. 설마 트린이 피흡하고 돌돌이 하면서 싹쓸이 하나였지만 징크스의 체력 회복 효과 50% 감소는 정말 좋은 타이밍에 들어갔다. 다음은 이 상대를 만날 차례임이 틀림없었다. 갈리오도 옮겨주고 도장에서 나온 서풍으로 저격해봤다. 역시나였다. 거의 뭐 증강에서 예견 쓰는 급이지 않을 수 없었다. 는 무슨 그냥 오랫동안 안 만났을 뿐이었다. 갈리오에게 얼심을 준 게 그 효과는 아주 대단했다. 상대 주딜러인 루시안까지 잡아내면서 아주 깔끔한 승리였다. 니코가 두 개나 있으니 오코 삼성 노려보지 않을 수 없었다. 제리가 좀 유력해 보였다. 그런데 먹통이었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는 건 싸모반대였다. 인터넷은 잘만 되는 데였다. 이게 점검 엔딩이라니? 실코 엔딩도 그렇고 빤스런 엔딩도 그렇고 요즘 왜 이러냐 였다. 여러가지 엔딩을 맛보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